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미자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기본 주제는요, 저희 구독자 한 분이 질문을 해왔었어요. 질문을 네 가지로 해왔답니다. 첫째, 북조선 철도는 인민군이 운영 주체라고 알고 있습니다. 왜 그런 겁니까? 아닙니다. 북한에는 이제 조선인민군 군대가 있고 비밀경찰, 보위부 정복을 입은 보위부가 있고 안전부 정복을 입은 안전부가 있고 철도국이 따로 있답니다. 근데 이 철도국이 인민군대와 같은 그런 시스템은 그렇게 돼 있지만은 뭐 중대요, 소대요, 뭐 이렇게 분대별로 이렇게 나가고 있지만은 정복 자체가 틀리답니다. 회색으로 돼 있는, 예, 그리고 모자도 다 색깔이 틀리고, 제 군대는 국방색이고 이 철도국은 회색으로 된 거, 예, 여름이나 겨울이나 회색으로 된 작업복 같은, 예, 단추가 턱 있고 모자에도 이제 레루 처음으로 된 거, 이런 기, 기구로 되어 있는 시스템인데, 철도국이 철도국장이 따로 있고 그 밑에 뭐 뭐 뭐 뭐 이렇게 체계가 시스템이 따로 잡혀 있답니다. 인민군이 운영 주체가 전혀 아닙니다. 혹시 철도를 건설하거나 레일을 놓거나 다리를 세우거나 철, 철길을 놓거나 할 때는 이제 공병국이라는 그런 인민군대가 이제 집에서 어린아이들을 나라를 지키라고 군대 내보내는데, 철도, 철도 건설, 뭐 레일을 놓는 건설, 곡괭이를 들고 그냥 노동하는 노동벌이라는 그런 공병국 군대가 또 따로 있답니다. 둘째에 대한 대답은, 철도가 군이 운용 주체이면 탈북민 분들이 말한 것처럼 열차가 연착되고 열차 창문 유리가 없고 이해가 안 되네요. 인민군대는 국가의 철도를 운용을 제대로 못하면서 이거 직무유기가 아닙니까? 직무유기로 보지도 않고, 그리고 이제 그 군대가 운용 주체가 아니고 철도국이 운용 주체 하는데 그 사람들이라고 어찌할 도리가 있어요?
나라가 거지꼴인데, 나라 통째로 거지꼴인데, 전기가 원자력 발전소가 하나도 없어서 화력발전소가 석탄 있어야, 석탄을 캐야 화력발전소가, 수력발전소 물이 있어야, 이제는 이거 다 물도 메마르고 뭐 산도 메말라서 산불이 자꾸 일어난 정도에 물이 있어야 화력발, 수력발전소 돌죠. 이런 정도니까 전기 모자라는 거는 이거는 철도국이 결함이 아닙니다. 나라 사정이 그런 거예요. 그리고 또 유리가 없고 자꾸 연착되고, 하, 여러분들 저도 막 안타깝습니다. 왜 김정은이나 김정일이나 얘네는 핵을 만들고 모든 나라의 그걸 깡그리 긁어 모아서 핵에만 몰두하고, 이거 우리 인민들이 열차 타고 다니면 이거 유통이 있어야 먹고 살잖아요. 거기엔 전혀 관심이 없답니다. 나라 자체가. 창문 유리가 없어 겨울에는 손발이 다 얼고 자체로 창문 유리에다가 이제 비닐방막을 막고, 그것도 바람이 발락발락 하면 싹 째져서, 하, 모르겠어요. 십 년 전에 그랬는데 지금은 달라졌겠는지. 직무유기. <laughs> 철도가 연착되고 유리가 없고 이런 사람들은 누가, 누가 철직 줘요? 김정일이 김정은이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걔네가 지시를 줘야 유일적 지도체제잖아요. 김정은이 아 해야 밑에까지 하부 말단까지 아가 딱 몇 시간 후간에 다 전달되는데, 아 장군님 뭐 어쩌고 저쩌고 우리 이런 거 제이서만 올려봐요. 그 사람 모가지 또 끊어져요. 없어져요. 어디가 섰던 자리도. 네가 왜 장군님께 심려를 끼쳐두느냐. 뭐 세상이 우습지 않아요? 아, 이런 질문이 들어올 때마다 답답하고 제가 난감하답니다. 세 번째, 고려항공은 조선인민군 공군 소속으로 알고 있는데 사실인가요? 아님 조선노동당 산하에 고려항공이 있나요? 조선인민군 공군 소속입니다. 고려항공이 조선노동당 소속이 아닙니다. 그런데 왜서 조선인민군 공군 소속이라도 이 모든 게 연유가 부족해서 비행기 오르 날지 못하고, 비행기를 이제 그 옛날에 이제 해방이 금방 될 때 러시아에서 들어온 비행기, 저 한번 저희 아들이 공군에서 군사복무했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이 이제 영양이 너무 딸려가지고 애가 아파서 엄마가 이제 면회 갔었거든요. 그래서 그 정말 무산 시골에서 살다가 그 공군이라는 그 비행장 테두리를 처음 걸어봤었어요. 난생 태어나서. 그 걸어가고 <laughs> 있는데 비행기가 날더라고요. 그 정말 영화에서 이제 그 예술 영화에서 비행기가 이제 폭격에 맞으면 막 연기가 나면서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비행기에서 그런 연기가 막 나면서 비행기가 어디로 가더라고요. 그래 제가 한참 보면서 영화에서는 비행기가 폭탄에 맞았을 때 저런 연기가 났는데, 그래서 제가 아들 보고 조용히 물어봤었어요. 야, 내가 올 때 보니까 비행기가 하늘로 나는데 왜 그 뒤로 이렇게 폭격에 맞은 연기 같은 게 시커먼 게 이렇게 막 나냐. 우리 아들이 알더라고요. 엄마, 비행기가 옛날 소련 때, 러시아 때 그거 소련이라고 할 때 그걸 비행기를 우리가 수입해 들여왔는데 그 부속이 이제 낡고 낡고 이제 연유도 뭐 아무튼 좀 연유도 뭐 파, 어, 잘 모르겠어요. 연유도 아주 그 무슨 나쁜 파연유인지 그렇게 연기가 심하고 냄새가 고약하답니다. 조선노동당 산하에서 김정은이 조선노동당을 독차지하고 앉아서 이제 공, 군사까지 다 책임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노동, 노동당 산하라고 말해야 될지 공군, 공군 산하는 공군 산하인데 김정은이 지시하에 연유도 들어갈 것이고 김정은이 지시하가, 지시만이 있어야만 이 비행기가 뜨는 거니까 두 가지를 다 겸비했다고 말해도 과언이 아니지 않을까요? 네 번째입니다. 저를 보고 질문을 했어요. 대한민국 국군에 대해 평소에 어떻게 생각하고 생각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북한에서 나서 자랄 때 교육은 남조선 괴뢰 도당들은 뭐 어쩌고 저쩌고, 미국이 식민지 하에서 노예로 뭐 미국이 이래람 이래고 저래람 저러고 이렇게 선전을 아주 나쁘게 세뇌를 받았댔어요. 그렇지만은 제가 지금 한국에 와서 살면서 우리 국군에 대한 모든 견해와 모든 그 그 알고, 알고 있는 게, 야, 정말 천진난만하고 사심이 없고, 사람들 군대에 가서 그 훈련하는 거랑 이제 그 티비에서 계속 나오잖아요. 그런 거랑 저는 보면서, 야, 여기 군대 아들은, 저희가 그 북한에 있을 때 저 군대 아들, 군대 아들 자꾸 이렇게 말해서 제가 습관됐는데 죄송합니다. 여기 국군은 정말 행복합니다. 아, 그, 그 병실에서 쫙 그, 시, 그 훈련하다가 쫙 샤워 목욕을 다 하고 식당에 쫙 앉아서 그 식판을 보면은, 야, 왜 북한 생각을 안 하겠어요? 저희 아들이 공, 공군에 있었잖아요. 공군은 정말 공급이 좋다고 해요. 그런데 생쌀을 알을 준단 말이에요. 왜 생쌀인가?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게 거짓말이 아니에요. 밥을 이 가마솥에다 끓여야 되는데 가마솥이 아니더라고요. 뭐 이렇게 된데 칸칸이 생쌀을 불었다가 그 칸칸이 이런 판대기에다 이어서 김을 올려서 째요. 고로롭게 절대로 안 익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들이 위병에 걸려가지고 소화를 못 시켜서, 소화를 시켜서 그게 영양이 어디고 흡수가 돼야 사람이 병이 안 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 아들이 결핵이 와가지고 오파 오십사 병원에 입원을 했었답니다. 제가 이런 가슴 아픈 사실을 안고 있는 사람이 국군이 너무 부러워요. 야, 나도 이 대한민국에 태어나서 대한민국에서 결혼을 해서 저 아들이 대한민국 국군으로 복무하면은 얼마나 저거 배고픈 고생을 모르고 밥을 정말 그만큼 밥을 주고 그만큼 반찬 있고 그 매 끼마다 그 고기 나가는 거 봐봐요. 저는 이 국군에 대해서 생각할 때마다 너무 부러워요. 한없이 부러운 생각밖에 없답니다. 그리고 이 대한민국 그 정말 장한 아들, 딸들이 나라를 지키려고 군복을 입고 처소에 서서 맛있는 밥 고기랑 먹고 뜨뜻한 털옷을 입고 근무를 서는 모습이랑 보면은 즉 군사복무라고 말하기보다도 정말 행복한 휴양생활 같아요. 제가 이거 너무 국군을 모르고 하는 소리라서 이제 어떤 분들은 어, 저를 좀 오해할 수 있는데, 제가 북한 사람이라서, 새터민이라서 대비해 볼 때 너무 행복한 생활이라 그 말씀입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견해는 이렇답니다. 많이 많이 부족한 저희 이야기를 귀담아 들어주시고 정말 그 긍정적인 평가를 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